아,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세미. 안녕하세요. 예, 반가워요. 아, 신록의 계절이 다가왔어요. 에, 정말로 축제들도 많고 모일 때도 많아요. 정말로 파트너가 많이 필요할 그런 시기인데 에, 오늘은 파트너를 좀 제대로 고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연구해 보도록 하겠어요. 에, 모두 너를 위한 개그예요. All that 개그 thing for you. 오케이, 좋아요. 아, 많은 분들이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때 아, 그냥 마음에 드는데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분들에게 제가 꼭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에, 꼭 처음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으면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왜냐하면 버스는 지나가 버리면 뒤에서 손을 흔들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가 있으니까요. 에, 버스는 에, 지나가도 소용이 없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지나간 버스를 이렇게 불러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아, 지나간 버스가 돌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에, 아, 진짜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아, 정말로 돌아오다가
그게 뭐예요?
아, 아, 비 오는 날의 버스 소리. <laughs> 아, 눈 오는 날에 체인을 담은 그 다른 버스 소리. 아, 미안해요. <laughs> 그래, 좋아요. 아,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떠한 표정으로 어떠한 얼굴로 만나면 좋을까? 아, 이 친구가 가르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이 친구 주위에는 항상 여자들이 흘러 넘쳐요. 정말 대단하죠. 이 친구는 항상 콧물이 흘러 넘쳐요. <laughs> 아, 얼굴 좀 닦아요. 아, 좋아요. 아, 이 친구는 이름이 이승환이라고 하는데 아, 영어 이름도 있어요. 영어 이름은 느끼리. 오. 눈에선 느끼 광선이 나가고요. 입에선 뻐꾸기 미사일이 나가요. 에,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아, 얘가 나온 중학교 이름이 작업 중이에요. <laughs> 어. 남자인데 여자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꼬시려고. 그러죠. 어, 너도 여자 고등학교를 나왔군요. 폭탄이려고. 어, 아, 전학 갔군요. 망가지려고. 아, 대학을 갔어요? 어, 못생겼대. <laughs> 미안해요. 아, 아, 그래. 네. 오늘은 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절대로 놓치지 않도록 큐피트 화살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살을 맞으면 정말로 사랑에 빠지게 될 거예요. 아, 네가 좀 도와줘요. 처음에 여자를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그 여자가 도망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음, 씨에프 찍을 때 귀여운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 씨에프를 찍을 때 귀여운 얼굴. 아, 특이한 녀석이네요. 씨에프를 한 번도 못 찍어본 녀석이 무슨 씨에프를. 아, 그래요? 아, 어떻게 도와주면 되죠?
물 좀 뿌려주세요.
아, 아, 그래요? 이걸 이렇게 자꾸 아, 물을 뿌려요? 씨에프처럼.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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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 유후.
아, 재수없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정말 대단하네요. 아, 너도 좀 할 수 있겠어요? 아, 아, 그래요.
예, 나도 좀 시켜줘요.
너도 한번 이거 갖고 있어요. 너도 이거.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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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특이하네요. 아, 소금을 뿌려도 좋아하는 녀석은 네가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좋아요. 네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게 있잖아요. 사람들을 위한 뭔가의 개그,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개그를 보여줘요.
좋아요.
너한테 어울리는 개그?
오락실 성대모사.
어허.
보글보글을 보여줄게요.
아, 보여줘. 아, 입에서 이렇게 풍선이 나가는 그 보글보글 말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예, 그래요.
보여줘요, 보글보글.
덩덩덩-댕당덩-덩-댕당덩-댕당다덩-댕. 뽕악 뽕악 따르렁댕댕댕덩다딩덩다리라라라데라라레 뽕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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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박 땡.
예, 대단하네요. 됐어요. 이제 쇼타임이 됐습니다. 만들 시간이 됐군요. 자, 준비됐나요? 큐피트의 화살을 만들겠습니다. 물을 주세요. 아, 아, 대단한 거예요. 준비됐나요? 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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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을 날아주세요. 아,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아, 반가워요. 아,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어떤 아이디어 같은 게 많아, 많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번 순서는요, 갈갈이 삼형제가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제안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우리는 가전제품의 홍수 속에서 많이 살고 있어요. 티비, 비디오, 뭐 냉장고 정말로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렇죠? 선풍기, 에어컨까지 심지어 너무나 많은 제품들이 다 리모컨들을 갖고 있습니다. 리모컨의 홍수 속에 쌓여 있어요. 거실에 딱 들어가면 어떤 리모컨이 어떤 리모컨인지 몰라요. 정말로 이게 정리가 필요해요. 갈갈이 삼형제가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아, 바로 이런 거지요. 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손을 좀 내밀어봐요. 에, 에, 새로운 아이디어 리모컨 탄띠지요. 에, 이렇게 리모컨들을 다 갖고 있으면 절대로 잊어버릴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탄띠를 잊어버렸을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이 리모컨으로 고르면 되겠어요. 야, 요걸로 가지고 이렇게 찾으면 찾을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이 리모컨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에. 어, 이걸 잊어먹으면 이쪽 뒤에 또 있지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찾으면 이걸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에, 미안하다는 얘기지요. 에. 내 손에는 리모컨, 얘 코에는 실리콘, 에, 네 얼굴은 팝콘. 에, 아니, 아니 어쩜 어쩜 이렇게 마구마구 튀겨졌을까? 어?
어, 어. 아, 무슨 얘기만 하면 꼭 개인기로 연결하려는 나쁜 습관이 있어요. 네, 남녀 간의 만남에 있어서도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남자하고 여자가 만났는데 남자가 약속 시간에 늦었어요. 그럼 남자가 어떻게 아이디어적으로 이걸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우, 얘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얘는 정말로 대한민국 최고의 느끼남이니까요. 얘가 태어난 곳은 전라북도 익산군 여산면 느끼면 느끼리예요. <laughs> 정말로 잘 태어났어요. 아, 이 녀석의 눈썹은 송승헌보다 세 배는 짙어요. 어, 이 녀석의 쌍꺼풀은 장동건보다 세 배는 굵어요. 이 녀석의 코는 배용준보다 세 배는 높아요. 이 녀석의 입술은 얼굴 중에서 유일하게 수술을 안 한 부분이에요. <laughs> 정말로 대단한 얼굴이. 어, 어. 어. 에, 너도 해달라고? 이 녀석은 아주 유일하게 특이하게 연예인 중에서 최초로 삼자 눈썹을 가진 녀석입니다. 아, 눈썹이 완전히 갈매기 꺾기예요. <laughs> 대단한. 어, 어, 뭐 하는 거예요?
싸이.
에, 너를 위해 만들어 놓은 리모컨이야. Off. 어. On. 아하, off. On. Off. 어, 배터리를 빼버려야지. Off. <laughs> 그래요. 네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여자를 만났을 때 아이디어적으로 이걸 극복할 수 있을까? <laughs> 보여줘요.
약속 시간에 또 늦었네. 네가 장소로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더라.
어.
울다 보니까 다섯 정거장을 더 가게 되고 널 보니까 또 눈물이 나네. 사랑해.
아. 유후. 아. 네, 네. 좋아. 에, 갈갈이 삼형제, 오늘은 특집으로 아주 특별하게 어린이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선물을 해주도록 하겠어요. 에, 요즘 자기 부상 열차가 아주 인기입니다. 고속철도인데 에, 저는 자기 무상 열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에, 무로 가는 열차인데 에, 인생 무상을 느낄 수 있는 에, 그런 기차예요. 준비됐나요? 물을 주세요. 아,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쌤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에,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아이디어가 아닐까요?
어.
갈갈이 삼형제가 오늘 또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야.
아, 바로 이거 다목적 고무장갑입니다. 어, 아, 놀라운 고무장갑이에요.
야.
에, 이쪽에는 때타올이 달려 있어서 때를 막 밀 수도 있고요. 이쪽에는 수세미가 있어서 설거지도 할 수 있어요. 세제가 부족하면 아까처럼 이렇게 누르면 물이 막 나와요. 아, 네, 대단하죠. 에, 놀라운 제품.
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니, 고무장갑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데 물이 다 새잖아요.
네.
이걸 어떻게 써요?
아, 그 생각을 못했네요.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 게다가 말이죠.
응, 응.
위생상의 문제도 있어요.
어허.
아니, 때를 밀고 어떻게 설거지를 할 거예요?
응. 어, 어. 아, 때를 밀고 설거지를 하면 위생상 문제가 있으니까 설거지를 먼저 하고 때를 밀면 상관이 없잖아요. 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예. 미안하다는 소리지요. 예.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런 아이디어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랑 사귀고 있었어요. 에, 정말로 열심히 잘 사귀고 있었죠. 에, 근데 이 여자친구 몰래 다른 여자를 사귀고, 사귀게 된다면, 그래서 양다리를 걸치게 된다면, 그래서 이 여자가 이렇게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게 된다면, 에, 이걸 어떻게 아이디어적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 아, 얘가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최고의 느끼남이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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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 동작이 매우 특이했어요. 대한민국 최고의 느끼남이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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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요. 아, 어저께 밤에 둘이서 밤새도록 방문 걸어 잠그고 연습한 게 이거야? 아, 얘가 이거를 해달라 그랬니? 어, 정말 특이한, 너가 착한 녀석이에요. 분명히 여자를 소개시켜준다 그랬지. 에, 하지만 여자를 소개시켜준 적은 없지. 에, 당연하지, 욕먹기 싫으니까. <laughs> 그럴 것 같아. 에. 남들은 에, 남들은 밥을 세 끼를 먹지만 얘는 네 끼를 먹습니다. 한 끼, 두 끼, 세 끼, 네 끼. 아, 정말로 느끼한 <laughs> 느끼한 녀석이죠. 에, 아이디어적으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 양다리를 걸쳤을 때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지요? 어.
내 속엔 너밖에 없는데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있나 확인해봤어.
어.
나, 나의 이런 행동 후회하지 않아. 이제 널 만날 때마다 네가 떠나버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니까. 또 눈물이 나네.
아, 아.
사랑해.
어. 유후. 어, 아, 얘는 자동이에요. 유후 하면 드비드비드비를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두 함께 한번 해보죠. 하나, 둘, 셋.
비비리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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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너한테 어울리지 않아요. 전혀 느끼하지 않다고요. 아, 이런 거 말고 너한테 정말로 어울리는 개그를 보여주요. 어울리는 개그.
좋아요.
어허.
오락실 성대모사 중에 너구리를 보여줄게요.
어. 아, 추억의 오락 너구리. 아, 좋아요.
예.
너구리를 보여줘. 너구리.
딴, 딴, 떼따, 딴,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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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어, <laughs> 대단하네. 아, 오, 좋아. 대단해요. 아, 갈갈이 삼형제, 에, 오늘은 어린이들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월드컵 공을 타고 세상을 여행하도록 하겠어요. 월드컵 공을 풍선 삼아서 날아볼 거예요. 기구를 만들겠습니다. 오, 기구한 운명. 자, 준비되나요? 아, 물을 주세요. 아, 여기 있어. 변신.